안녕하세요. 앵그리잉글리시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할 내용은 어, 토플 라이팅 통합형 시간인데요. 오늘은 test prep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reading passage 올릴 거고요. Reading passage 읽고 노트테이킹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엘씨 틀어드릴 텐데 엘씨 들으면서 중요한 포인트 노트테이킹 해보시고 나서 저와 노트테이킹 한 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reading passage를 제가 올릴 텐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화면이 작기 때문에 reading 전체를 다 올려드리지 못하고 서론 다음에 body 한 개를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시간 한 삼십 초 정도 드릴 테니까 아, 읽어보신 다음에 노트테이킹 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엘씨가 바로 나올 거예요. 그 여러분 읽었던 body에 대한 엘씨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엘씨 듣고 필요하시면 노트테이킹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저와 함께 스크립트 보면서 무엇이 중요한 포인트인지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어, 여러분 reading 읽어보시고요. 바로 이어서 엘씨 듣도록 하겠습니다.
Sonar has been directly linked to some incidents of mass beaching. However, these incidents cannot be used as evidence to explain the majority of beaching. The whales that beached in such cases were almost all beaked whales. Sonar equipment made these whales swim onto beaches, which means that they are uniquely vulnerable to it. This also proves that sonar equipment is not a threat to most species of whale.
자, reading에서 이제 뭐라고 서론에서 얘기하냐면 whales, 고래가 are often found, 종종 발견이 되는데 dead, 죽은 채로. 그래서 be found 다음에 형용사, 형용사체로 발견되는 거죠. 그래서 고래가 죽은 채로 또는 dying, 죽어가는 채로 어디서 발견되냐면 on 다음에 beaches에서 해안가에서 죽은 채로 발견이 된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이 is considered, 그래서 뭐라고 여겨지냐면 perfectly, 완전하게 어떤 자연적인 어떤 현상이라고 여겨지긴 하는데 그런데 이 얘네들은 usually 일반적으로 individual한 animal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sometimes 때때로 large groups에서 대규모로 고래들이 이제 죽은 채로 발견된다는 내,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many theories have been proposed 다음에 뒤에 to explain 다음에 this 다음에 이러한 이상한 행동을 설명하기 위한 많은 이론들이 이제 propose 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얘는 이제 여섯 개의 유형 중에 바로 네 번째 theory가 되고요. Reading passage 서론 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죠. Reading과 lecture가 둘 모두 talk about 얘기하는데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고래인데 뒤에 that절 쓰시고 아 다음에 found 발견되는, 죽은 채로 어디서 해안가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는 고래들에 대해서 얘기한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The reading states that reading은 다음과 같이 말해요. There are three, three theory 세 가지 이론이 있는데 that explain, that explain 설명한 그다음에 이제 why가 제일 맞겠죠. Why 고래가 바로 죽은 채로 발견되는지 해안가에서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however the lecturer argues that the theories given in the reading are not convincing 하면 자연스럽게 서론은 끝이 나는 거고요. 제가 올렸던 body가 이제 세 번째 body였어요. 그래서 그 body 세 번째 main point 뭔지 간단하게 일단 읽어볼게요. A third 다음에 세 번째 설명은 바로 sonar equipment에서 수중음파 탐지기인데 얘네들이 used by 뭐에 의해서 사용되냐면 바로 naval vessels에서 어떤 어, 그 어떤 해군, 즉 어떤 해군의 함대들이 의해서 사용되는 수중 음파 탐지기가 세 번째 설명이 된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만약에 얘 reading passage 쓰는 거 우리 리뷰하면 이렇게 써야 되겠죠. The final theory that the reading goes on to explain is that 쓴 다음에 알씨의 전체 주장 먼저 쓴 다음에 because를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어요? 바로 어, the final theory that the reading goes on to explain is that 다음에 전체 주장 whales are found dead on beaches because를 쓰는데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because를 쓰는데 여기서는 바로 해군 함대들이 사용되는 수중 음파 탐지기 명사가 나오는 거니까 그냥 얄밉게 because of를 써서 그 다음에 뒤에 sonar equipment라고 쓰고 used 다음에 by 다음에 뒤에 naval vessels 이렇게 쓰면 이쁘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reading passage 재진술은 첫 번째 줄을 보통 베끼는데 베끼더라도 좀 약간 알고 베끼면 훨씬 더 이쁘죠. 그래서 reading goes on to explain the final theory that the reading goes on to explain is that whales are often found dead on beaches because of 다음에 뒤에 얄밉게 sonar equipment 다음에 used by naval 다음에 vessels 이렇게 쓰시면 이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세 번째 body, 아, 세 번째 body에서 얘기한 main point는 beaching이 beaching behavior, 즉 다시 말하면 고래가 죽은 채로 해안가에서 발견되는 바로 원인은 바로 해군 함대가 쓰는 바로 수중음파 탐지기라는 거죠. 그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엘씨를 들으셨는데 엘씨의 main point는 뭔지 일단 스크립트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씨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Sonar has been directly linked to some incidents of mass beaching에서 수중음파 탐지기가 직접적으로 어떤 mass beaching, 이런 대규모의 고래들이 beaching되는 어떤 사건들과 링크가 되어 오고 있다는 거예요. However, 그런데 이러한 이 사건, incident는 cannot be used as evidence, 즉 증거로 사용될 수 없는데 어떤 증거로 사용될 수 없냐면 뒤에 이제 to부정사 붙죠. To explain, 설명하는 바로 대다수의 beaching을 설명하는 증거로 사용될 수는 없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학생들의 고구마는 어떤 거냐면 바로 거기 저기 evidence 저런 단어를 막 쓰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들리니까. 그런데 정확하게 cannot be used as evidence to explain 이렇게 써야 되는데 과연 여러분이 evidence 뒤에 to 부정사를 붙일지 저는 굉장히 회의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고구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the whales that beached in such cases, 즉 그렇게 beaching되는 바로 그러한 경우에 그렇게 beaching되는 바로 바로 beached 되는 그러한 고래들은 almost 거의 all 다음에 beaked, beaked whales라는 건데 여기서 beaked whales가 특정 고래 이름입니다. 부리고래라는 건데 여러분이 검색하시면 부리고래라고 나와요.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예전에서 저희가 설명을 했지만 이렇게 나오는 단어를 막 베껴 쓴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all beaked whales라고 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그걸 읽은 다음에 화면에 그 고래의 이름이 일반적으로 뜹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고래 이름을 보라고 이렇게 화면이 뜨고 잠깐 정지를 해요, 엘씨가. 그리고 나서 이제 설명하는데 이때 화면에 뜬다라고 해서 그거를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특정 이름 고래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죠, 쓰는 게. 하여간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이러한 그 경우에 보통 beached 되는, beached 되는 그러한 고래들은 바로 거의 beaked whales 얘네라는 거예요. son, sonar equipment는 바로 made 다음에 these whales. 이 these whales는 당연히 앞에 있는 beaked whales가 되겠죠. 그래서 그 보리, 그 부리고래를 바로 swim, 어느 쪽으로 자꾸 수영하게 만드냐면 해안가 쪽으로 수영하게 만든다는 거죠. 컴마가 나오고 which means는 앞문장을 컴마가 컴마 which가 받으면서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바로 they, they가 누굽니까? they가 바로 아까 얘기했던 바로 beaked whales가 되는 거겠죠. 이 고래들이 아 uniquely에서 아주 독특하게 특별하게 vulnerable, 즉 취약하다는 거예요. 뭐에? 바로 to it라고 나왔는데 이때 it는 당연히 뭡니까? 앞에 있는 sonar equipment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 this also proves that, 이것은 뭘 또 의미하냐면 sonar equipment는 is not a threat 해서 위협이 되지 않아. 바로 대부분의 고래에게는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포인트죠. 이 body 세 번째 main point는 되게 간단한 거예요. Sonar equipment, 수중 음파 탐지기가 바로 beached 되는 바로 고래들이 해안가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는 그 beaching behavior의 원인이야. 그러니까 엘씨가 아니야. 그 수중 음파 탐지기는 특정 고래. 그러니까 거기서 beaked whales 쓰지 않고 어떤 고래, 즉 reading에서 아니 엘씨가 주는 어떤 특정 고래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특정 고래에만 이 수중 음파 탐지기가 영향을 미치고 대부분의 고래들은 이 수중 음파 탐지기에 영향을 받지 않아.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이 자꾸 고구마를 주워서 그걸 쓰, 쓰려고 하다 보면 어떤 위험에 빠지나요? vulnerable이라는 단어를 쓰신 분들은 뒤에 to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제가 채점을 하다 보면 이 vulnerable 앞에 주어가 와야 되는데 주어는 누가 vulnerable 한 거죠? 그렇죠. 바로 그 고래, 즉 beaked whales가 주어로 와야 되는데 이때 주어를 대부분 여러분이 clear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한 문법적으로 약한 친구들은 vulnerable은 어디 어디에 취약하다는 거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to를 써야 되고요. 어디에 취약하냐면 앞 뒤에 it가 바로 sonar equipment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vulnerable 쓰는 친구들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앞에 they, 즉 그 엘씨에서 lecturer가 준 그 어떤 특정 고래만이 바로 어, be동사를 쓰신 다음에 vulnerable에 어디에 to 다음에 sonar equipment 이렇게 정확하게 쓰셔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정확하게 쓰는 학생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vulnerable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지만 그 고구마가 들어가지만 결과적으로 문법적인 지식이 약하니까 들어는 가는데 문장이 완벽하게 안 들어가고 실수해서 이제 영어를 쓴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학생들은 여기 threat를 쓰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들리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때 threat는 명사예요. 그래서 is not a threat 다음에 to면 정확하게 threat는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a를 써야 되고요. 어디 어디에 위협이라고 할 때는 to를 써야 되는데 a threat to를 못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threat라는 명사를 쓰는데 뒤에 바로 명사가 와서 마치 동사처럼 쓰는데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틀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자꾸 왜 고구마를 줍지 마, 주우면 안 돼, 두 가지 문제가 생겨, 쓰는 동안 뒤에 있는 부분을 놓쳐, 두 번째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주운 고구마를 어떻게 해서든지 영작을 할 때 문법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짧은 시간 안에 실수, 엽기적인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어 라고 제가 자꾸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 엘씨의 하이라이트는 제발 vulnerable 또는 threat 이런 단어 또는 beaked whales 이런 단어를 특정을 쓰는 게 아니라 팔짱을 끼시고 또는 쓰더라도 펜을 올려놓는데 최대한 강의에 집중하고 한두 단어를 쓰는데 중요한 건 body 세 번째 main point는 되게 심플하다는 거예요. 즉 sonar equipment는 대다수의 고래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특정 고래에게만 영향을 미친다라고 쓰시면 되는데 이 영작은 여러분이 크게 어렵지 않죠. 즉 대부분의 고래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 라고 하면 sonar equipment does not 다음에 affect 쓰시면 되고 대부분의 most 다음에 뒤에 species of whales라고 쓰시면 대부분의 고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 어떤 a, a certain 어떤 특정 다음에 species of whales에서 어떤 특정 고래만이 이 바로 sonar equipment의 영향을 받아라고 하면 is 다음에 affected 다음에 by sonar equipment 쓰시면 될 일을 굳이 vulnerable, threat, beaked whales를 써, 쓴다고 해서 점수를 더 주는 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test prep 첫 번째 시간에서 본 내용도 결국 앞에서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에 대한 리뷰가 될 수밖에 없는 건 reading passage 주장 쓸 때 재진술 이쁘게 얄밉게 하자. 그리고 엘씨는 최대한 노트테이킹 자제해서 강의자에 의한 전체 단어를 들어야지 자꾸 고구마를 주우면 안 된다는 게 결국 다 이 강의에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죠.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test prep 두 번째 시간에서 제대로 된 노트테이킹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